아이고야, 좋다. 깡패네, 깡패 오늘. Draw. 그래도 draw. 그래도 draw다. Nice! 와, 뭐 이렇게 똑바로 하노? 아이고, 샷. 크, 드라이브 좋다. Nice! 와. 야, 멋있다, 멋있다. Good shot.
또 처음부터 또.
어이, good shot. 그렇지. Nice. 아니다, 아니다. 아까보다 훨씬 좌측이다. Good shot. 완전 똑띠구만. Nice, nice. 세이프, 세이프. 쫄지 마라. 막창만 하면 산다. Nice.
구력이 돼야 이 정도 맞춰가지고 치는 거고.
Good shot. 아이고, 잘공. Nice draw. Draw 걸렸다, 그래도.
내 옆에.
오, 저 nice. 붙었다. Nice, nice. 잘 쳤다, 야. 바르다, 바르다.